BTS 지민은 K푸드의 세계화를 주도하는 주역으로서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한국 음식에 대한 세계적 관심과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한류 열풍의 일환으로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그의 영향력으로 불닭볶음면의 불닭 챌린지가 전 세계적으로 홍보되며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는 카디비가 이전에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을 최애로 꼽은 데 이어 챌린지에 참여함으로써 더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불닭볶음면은 불닭 챌린지의 인기를 통해 해외에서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삼양식품은 이로 인해 매출이 급증하였으며 작년에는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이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계속되며 김정수 부회장은 지민이 덕분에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미국 콘서트 메인 스폰서로 참여한 삼양식품의 한 관계자는 불닭볶음면의 미국에서의 인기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지민은 한국인으로는 최초이자 유일한 빌보드 핫100과 아티스트 100에서 동시에 1위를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영향력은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까지 미치고 있으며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BTS 지민은 K푸드의 세계화를 주도하는 주역으로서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한국 음식에 대한 세계적 관심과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한류 열풍의 일환으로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그의 영향력으로 불닭볶음면의 불닭 챌린지가 전 세계적으로 홍보되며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는 카디비가 이전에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을 최애로 꼽은 데 이어 챌린지에 참여함으로써 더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불닭볶음면은 불닭 챌린지의 인기를 통해 해외에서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삼양식품은 이로 인해 매출이 급증하였으며 작년에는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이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계속되며 김정수 부회장은 지민이 덕분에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미국 콘서트 메인 스폰서로 참여한 삼양식품의 한 관계자는 불닭볶음면의 미국에서의 인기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지민은 한국인으로는 최초이자 유일한 빌보드 핫100과 아티스트 100에서 동시에 1위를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영향력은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까지 미치고 있으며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BTS 지민은 K푸드의 세계화를 주도하는 주역으로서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한국 음식에 대한 세계적 관심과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한류 열풍의 일환으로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그의 영향력으로 불닭볶음면의 불닭 챌린지가 전 세계적으로 홍보되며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는 카디비가 이전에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을 최애로 꼽은 데 이어 챌린지에 참여함으로써 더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불닭볶음면은 불닭 챌린지의 인기를 통해 해외에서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삼양식품은 이로 인해 매출이 급증하였으며 작년에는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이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계속되며 김정수 부회장은 지민이 덕분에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미국 콘서트 메인 스폰서로 참여한 삼양식품의 한 관계자는 불닭볶음면의 미국에서의 인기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지민은 한국인으로는 최초이자 유일한 빌보드 핫100과 아티스트 100에서 동시에 1위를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영향력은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까지 미치고 있으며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BTS의 지민은 K푸드의 세계화를 주도하는 주역으로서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한국 음식에 대한 세계적 관심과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한류 열풍의 일환으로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그의 영향력으로 불닭볶음면의 불닭 챌린지가 전 세계적으로 홍보되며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는 카디비가 이전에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을 최애로 꼽은 데 이어 챌린지에 참여함으로써 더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불닭볶음면은 불닭 챌린지의 인기를 통해 해외에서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삼양식품은 이로 인해 매출이 급증하였으며 작년에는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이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계속되며 김정수 부회장은 지민이 덕분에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미국 콘서트 메인 스폰서로 참여한 삼양식품의 한 관계자는 불닭볶음면의 미국에서의 인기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지민은 한국인으로는 최초이자 유일한 빌보드 핫100과 아티스트 100에서 동시에 1위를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영향력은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까지 미치고 있으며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BTS 지민은 K푸드의 세계화를 주도하는 주역으로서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한국 음식에 대한 세계적 관심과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한류 열풍의 일환으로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그의 영향력으로 불닭볶음면의 불닭 챌린지가 전 세계적으로 홍보되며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는 카디비가 이전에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을 최애로 꼽은 데 이어 챌린지에 참여함으로써 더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불닭볶음면은 불닭 챌린지의 인기를 통해 해외에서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삼양식품은 이로 인해 매출이 급증하였으며 작년에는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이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계속되며 김정수 부회장은 지민이 덕분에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미국 콘서트 메인 스폰서로 참여한 삼양식품의 한 관계자는 불닭볶음면의 미국에서의 인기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지민은 한국인으로는 최초이자 유일한 빌보드 핫100과 아티스트 100에서 동시에 1위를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영향력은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까지 미치고 있으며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BTS 지민은 K푸드의 세계화를 주도하는 주역으로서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탁월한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한국 음식에 대한 세계적 관심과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한류 열풍의 일환으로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지민은 K푸드의 확산에 큰 기여를 하였다.
그의 영향력으로 불닭볶음면의 불닭 챌린지가 전 세계적으로 홍보되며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번에는 미국의 유명 래퍼 카디비가 참여하였다.
이는 카디비가 이전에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을 최애로 꼽은 데 이어 챌린지에 참여함으로써 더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를 불러일으키며 지민이 K푸드에 대한 영향력을 재확인하였다.
불닭볶음면은 불닭 챌린지의 인기를 통해 해외에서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대표적인 K라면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삼양식품은 이로 인해 매출이 급증하였으며 작년에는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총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하였다.
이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계속되며 김정수 부회장은 지민이 덕분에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K라면이 제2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밝혔다.
또한 방탄소년단의 미국 콘서트 메인 스폰서로 참여한 삼양식품의 한 관계자는 불닭볶음면의 미국에서의 인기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를 지민에게 꼽아 지민님 덕분에 밀양에 공장을 새롭게 지었다고 전했다.
지민은 한국인으로는 최초이자 유일한 빌보드 핫100과 아티스트 100에서 동시에 1위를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달성하며 음악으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영향력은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까지 미치고 있으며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에도 언급되는 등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